일월 칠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제주도의회가 제주특별자치도의 법적 근거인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을 전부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도의회는 칠일 제주도의회 대회의실에서 제주특별법 전부 개정을 위한 제주도의회 태스크포스 출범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올해부터 전기요금 연료비 연동제가 시행되면서 일월 전기요금 청구분이 소폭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사 인 가구를 기준으로 평균 전기요금이 개편 전보다 천팔십 원 내린 오만 사천 원이 될 전망입니다. 제주 지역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제주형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가 이 주 더 연장된 가운데 도내 소상공인들의 경제적 타격이 심각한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기간 매출은 기대하기 어려운 데다 영업을 포기하는 사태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제주 신화월드 랜딩 카지노에 보관 중이던 현금 백사십오억 원이 사라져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사라진 현금은 모두 한화로 알려졌으며 오만 원권이라고 가정한다면 이십구만 천이백 장으로 무게만 이백구십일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제주에 오십칠 년 만에 첫 한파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올겨울 최강 한파로 예상되는 이번 한파는 오는 팔 일 정점을 이루면서 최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제주도는 폭설로 인한 교통 혼잡과 눈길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비상근무체계를 유지하고 동파에도 대비해 신속히 대응할 방침입니다. 아시아인으로서 최초의 역사를 써내려온 손흥민의 발걸음이 백오십 호 골 고지에 다다랐습니다. 결정력, 스피드에 축구 지능까지 높아진 손흥민은 큰 경기에서 더 강한 면모를 갖췄습니다. 아직 서른이 안 된 손흥민은 유럽 통산 이백 골을 향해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일월 칠일 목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였습니다.